기본 타이틀이라니. 이럴수가. 여긴 어디지? 아, 맞다. 나 주인공 면접 합격했었지. 여기서 뭘 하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주인공을 도와줄 도우미인데요. 예, 무엇을 도와주시려고? 샘플 어드벤처의 진행을 도와줄 도우미입니다. 이 게임의 제목은 마을 어드벤처라고 했는데 웬 또 무슨 또 샘플 어드벤처라고 그래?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부제목이에요, 그거는. 예, 원래는 샘플 어드벤처가 제목인데 사람들의 흥미를 끄려고 부제목으로 바뀌었다는 소문도 있어. 근데 나는 샘플 어드벤처가 더 좋은데? 마을 어드벤처 겁나 식상하잖아. 그나저나 샘플 어드벤처면 샘플 맵으로 진행되는 거 아니야? 예, 눈치가 빠르군요. 어떤 사람이 이 샘플 맵 처음 써본다면서 이런 게임을 만들었는데요. 드, 드디어 주인공이 되나 했더만. 아이씨, 왜 쓰러져. 업고 가겠구만. 비지엠, 아, 비지엠 나오는구나, 이제. 이제야 일어나셨네요. 여기까지 끌고 오느라 힘들었는데. 아, 잠시 기절했군요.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는 어디죠? 그냥 마을이나 한번 둘러봐요. 무시당했다. 선택을 잘못했다고 게임 오버를 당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좋네? 저장? 아, 뭐야. 아이고, 참. 아이, 쓸데없이 이런 걸 왜 해놔, 이거, 이거, 이거. 그래, 그래. 출발. 개를 잃어버린 엑스트라. 야! 개를 잃어버렸어요! 누가 개 좀 찾아주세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개 찾는 걸 도와준다. 무시한다? 도와준다. 찾으세요. 마을을 충분히 둘러보셨으면 위의 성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만약에, 뭐야, 얘도. 안녕? 너는 영수? 무슨 소리니? 내 이름은 일수야. 안녕? 아리따우신 분이시네요. 첫눈에 반하시는 분은 사절입니다. 그냥 예의상 말한 건데. 일단 가보자. 아, 못 가는군요. 가만. 갈 수 있잖아. 뭐야? 못 간다며? 야, 어쨌거나 마을을 한번 둘러봅시다. 입구에 거울이 막고 있. 이야, 이게 내 얼굴? 완전 멋진데? 이 거울 신기하다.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주는구나, 이거. 뭔 소리야? 너의 본 모습은 겨... 에? 나도 본 모습으로 돌아왔네? 이 거울 신기한데? 잠깐, 거울이! 아하, 거울이 이게 자기를 비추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하게 비추는 거구만. <laughs> 잠시나마 미남이 되는 건 좋았지만 그 흉측한 물건은 보기 싫다. 아까 그거 딱히 그렇게 미남 같진 않던데? 그냥 보통급으로 생겼다 이거지. 안녕하세요? 힘내세요. 쓰레기가 보이잖아. 쓸어. 나쁘게 구는 거 아니야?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칭찬해주시는 분은 처음이라 제 남은 돈이 이천오백 원 드릴게요. 여기서 뭐라도 사주세요. 이야, 야, 칭찬하고 이천오백 원이면 남는 장사 아닙니까 이거? 그래? 라면으로 점심을 때우네. 이백 원만 있으면 맛있는 거 먹는데 이백 원을 주시겠습니까?
뭐 마을에서 선행을 해야 되나? 아, 일단 줘보자. 네, 감사합니다. 나는 왕궁의 요리사야. 오늘은 왕님께서 먹을 저녁 먹을 고르고 있는데 하필 백 원이 없네? 백 원? 네. 아, 이거 뭐 선행하는 게임인가 보다. 어서 옵쇼. 에, 어서 옵쇼. 끝인가? 물티슈 할인으로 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다. 구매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마트 알베에게 물티슈를 주겠습니까? 알바? <laughs> 이거 물티슈인데 더울 때 물티슈로 땀 닦으세요. 가, 감사합니다. 아하, 착하게 사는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느낌이 왔는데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 이 게임은. 자, 그래? 뭐야? 입구가 두 개인데 들어오는 문은 하나네요? 여긴 막혀있고? 혈기왕성한 청년이군. 나도 팔십 년 전만 해도 이십 대였는데 팔십 년 전만 해도 이십 대면은 최소한 백 살인데? 오이고, 이 할아버지 최소한 백 살이에요, 최소한. 저 어쨌든 요, 뭐야 이거. 피자, 치킨 세 개의 대결 누가 이길까? 당신은 뭐가 더 좋죠? 피자, 치킨, 콜라. 아니, 당근파트 아닙니까? 그렇군요. 아니, 당연하지. 가보자. 여러분, 치킨을 믿으십니까? 네! 거기 방금 들어온 당신, 당신도 치킨을 믿습니까? 아, 이런. 야, 치킨 피자 고르면은 솔직히 피자 아니에요? 여, 이, 이, 여기, 여기 인간들도 그 치킨 믿는 미개인들이구만, 여기 있는 인간들도. 아니요! 전 뚱인데요? 전 피자인데요? 저, 저놈 잡아! I love 피자인 사람. 못 잡겠습니다, 피자파로서. 아하, 여기 숨어 있었구나. 너희들 사람의 개인적인 취향은 존중해주지 않다니. 저기 당신, 빨리 저희가, 저희를 막을 테니까 도망치세요. 어, 아, 그래. 빠, 빨리 가! 네, 갈게요. 들어갈 수 있나? 아무래도 그런 난리를 친 이상 못할 것 같다. 그러니까 눈치 좀 채시지. 넌 진짜 내 도움이 맞냐? 아무렴. 여기 다 돌아봤고. 그렇담. 저희 개를 찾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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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찾아달라고 했죠? 개, 개, 개. 여기 왈왈이. 여기 찾았다. 그 사람한테 가보자. 저희 개를 찾아주세요. 여기 개 찾았어요. 어? 오, 하늘아! 감사합니다. 시간 지나면 저희 집에 놀러와보세요. 네. 시간 지나면? 안녕하세요. 개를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보상은? 뭐지 이건? 반짝이는 거. 이 음식 가져가도 되나요? 이봐요. 예의 없이 초면에 한 번 잘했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네, 가져가셔도 돼요. 누가 예의 없이 초면에 뭘 했다고? 어?
어, 이거 가져갈 수 있네? 자, 멍멍아. 아이, 이거 제작자분이 센스가 없네. 이 멍멍이한테 말 걸면은 그 알만툴 기본에서는 그 왈왈왈 하는 그 효과음 있잖아. 그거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말 걸어도 멍멍이가 안 짖네. 아이, 센스, 센스, 센스가 없네. <laughs> 그나저나 다음은? 응? 못 가. 결계가 있는 것 같아. 뭔 또 소리야. 너 게임 얼마나 했냐? 내가 들어가 본다? 들어간 거야? 제작자가 나를 이벤트로 만들어서 일일이 이동장면 넣기 귀찮대. 그렇다면 이제 그 귀, 귀찮아서 이렇게 이벤트로 때우는 거겠군. 그렇지. 여기 정말 수상해 보이는 애가 하나 있다. 딱 봐도 수상해서 말 건 것 같은데 후드 좀 벗어볼게. 어? 그래, 방금 수상해 보인 남자는 바로 나야. 왜? 어때서? 뭔가 좀 이상한 놈이다. 어? 랄프? 으어, 배고파. 계란찜을 주시겠습니까? 아, 계란찜 엿다 쓰는군요. 어이, 어이, 먹다 보니 계란 요리였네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저도 누군가에게 받은 거라. 감사합니다. 언젠가 은혜를 갚겠습니다. 오, 브이엑스 주인공 랄프가 기운을 차렸네? 이걸 다 해야 되는구만. 이봐, 처음 보는 얼굴이군. 자넨 누군가? 저는 주인공입니다. 특이한 청년이군. 사회의 주인공이란 건 없어. 모두가 힘을 합쳐 살아가는 거지. 옆에 내 집인데 놀러와 보시게나. 아, 그래요? 놀러 가자고. 여기에요? 촌장집? 할 말 있으면 나에게 말 걸러 오시지. 네, 알겠어요. 여기 촌장 있네? 난 맨날 얼굴이 촌장상같이 생겨서 맨날 이런 욕만 맞고 있지. 그래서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 것도 좋긴 하지만. 아하, 그래요? 저기에 저 반짝이는 거 있는데 다른 거 한번 뒤져볼게요. 없네? 반짝이는 거. 난로에서 엄, 정말 많은 양의 금을 발견했다. 가져가시겠습니까? 네, 아니요. 가져가는 거 도둑질 아닌가? 이거 가져가면 도둑질 같은데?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난로에 금을 훔쳐 나가. 아, 씨. 아, 나 잠깐, 오이. 조금 특이한 청년인 것 같아서 집에 들여보내줬더니 이렇게 금을 훔치려 하다니! 오른쪽으로 쭉 도망치자. 사실 여기서 게임 오버를 넣으려 했는데 세이브하는 사람을 위한 배려야. 금을 훔치지 않으면 못 나간다면서 여기서 왜 게임 오버를 넣으려고 그래. 자, 그래? 이제 여기서 따돌리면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이것도 샘플 맵 개조한 거임? 엑스피로는 맵 일일이 만들던 놈이 이렇게 시-, 편하게 만드네. 이래서 샘플 맵이 몸에 해로워요, 여러분. 그나저나 지금은 제작자가 배려해줘서 대화 시간인데 이렇게 하면 알만툴 인공지능상 못 잡지 않음? 에이, 설마 제작자가 그리 멍청이냐? 그렇잖아. 몰라? 아, 삼십 초? 이거 알만툴 샘플 맵에서는 이거 중간에 그 물이 없는 걸 알거든요? 이러면 못 오잖아.
아, 이러면 못 오잖아. 아, 저장 막혔네요? 야, 그래, 와봐. 아, 이러면은 절대 올 수가 없어. 절대 못 온다니까요? 봐봐, 봐봐. 어, 얘 왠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막혀있으면은 얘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뭐 랜덤으로 그걸 정하더라고요. 이 자식, 알만툴 기본 인공지능으로 이 지형을 절대로 뚫지 못한다고. 불쌍하시네요. 이츠 각성 타임! 그래봤자 알만툴 기본 인공지능에서 각성해봤자 뭐가 되려고? 속도? 점프? 점프? 뭐야 이거? 그만 훔쳤다고 각성까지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제작자의 농락에 아이고 저놈 기본 인공지능이네 깔깔 여기 여기 못 오지 에베베 이렇게 생각하려고 만들게 하려다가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점프로 해서 플레이어를 농락하려는 제작자의 교란이에요. 아 그래? 나 주인공 신청할 때 자소서로 두 줄 이상 못 읽는다고 했잖아. 두 줄 이하로 요약해줘. 걍 해라. 넌 답이 없다. 아 점프? 점프 되는 거? 자 그래? 에? 야 못 오잖아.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아 이게 이게 <laughs> 야, 안 움직이고 있으면 <laughs> 게임 시작하고 안 움직이고 있으면은 얘가 아무것도 안 해. 아, 뭐야. <laughs> 자, 나 이렇게 그냥 눈싸움 한다. 너랑 눈싸움 한다. 그냥 계속 이렇게 보고 있을게. 이게 뭐야. 그냥 기본 인공지능을 줘. 이렇게 움직이는 거 힘들어 죽겠네. 너는 단 일 센티미터도 움직이, 움직이지 않았어. 털손. 나도 힘들었다. 이제 가볼까? 잠깐만요. 저기 촌장님 쓰러져 계신데 그래도 마을의 촌장인데 살려야 되지 않나요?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고민하게 되잖아. 날 힘들게 했는데. 살려야지. 착하게 살아야지. 그래? 위에 있는 물로 먹여 촌장님을 살게 하시겠습니까? 네. 어? 아니, 자네는 내 금을 훔치러 간 사람 잡아야... 촌장님 가만히 계세요. 제가 금은 드릴 테니까 너무 힘들게 했나봐요. 죄송합니다. 금을 훔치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어서 그랬어요. 그래도 마음씨는 좋은 청년이구만. 그래도 내가 금은 조금이라도 주지. 내 목숨을 보답하는 값이라네. 가, 감사합니다. 금을 줘. <laughs> 이 아저씨 여기 돌아다니네? 저번 일은 고맙네. 여기 가볼까? 뭐야? 아무도 없는데? 뒤를 봐요. 안녕! 어? 이 집에서 나가고 싶다면 나랑 가위바위보를 해야 해. 나가고 싶으면 말을 걸어? 아, 가위바위보? 다른 거 진짜 없나요? 없네?
저장해보자. 가위바위보를 시작하지. 골라. 확률은 삼분의 일이고 확률의 조작 따윈 없다. 이럴 때는 하나만 내면 돼. 하나만. 가위. 가위를 냈는데 나는 주먹을 냈다. 계속 가위 내면 돼요? 게임 오버 안 당하잖아. 그래, 이러면 끝난다니까? 마을을 모두 둘러보셨고 이제 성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 이제 되는구나. 돼, 이제. 올! 어! 결국 둘 다 부딪혀서 머리에 약간 금이 가서 치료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다가 주인공이 치료를 받는 중 왕의 신하들이 와서 병원비를 물어내라 하고 주인공은 억울해서 재판을 신청했습니다. 마지막 재판. 재판에선 지금까지 마을을 둘러보면서 여러분들의 한 행동에 따라, 아, 이거 봐! 착한 일 해야 된다니까? 이 재판으로 꼭 누명을 벗고 말겠어. 고의가 아니란 걸 보여주겠어. 조용 조용! 다 왔는가? 마을 촌장이 직접 부르거라. 마을 촌장 안 왔나? 마을 촌장이 참석자 모두 말해보도록. 마을 촌장, 시민 원, 투, 후드슨 수, 아이, 수녀, 피자교 수녀들, 개를 찾은 엑스트라, 랄프 아이. 아, 다 나왔네? 가해자인 주인공은 피해자인 왕을 걷던 중 서로의 머리를 맞아 나의 머리가 금이 갔지. 그리고 들은 바로는 내 머리에 세포가 금세 다 없어졌어. 그래서 치매가 더 빨리 오기 시작했다는 거야. <laughs> 치매가? 의사들이 그 장면을 목격했다는데 어깨의 파워가 장난이 아니었다는군. 그렇다는 건 고의라는 뜻이지. 어? 어디 주인공이 착하다고 입증할 사람 없나? 저, 전하, 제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나한테 유리한 변론을 해줄 거예요? 제 금을 훔쳐가서 제가 화가 나 주인공을 쫓아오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살려주고 금까지 다시 돌려줬어요. 이 점에 대해선 충분히 고의적이 아니라고 평소 마음 씀씀이가 그렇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다음 사람. 아, 얘도 도와주는구나. 종교의 억압, 억압에서 해방시켜줬다고. 맞아요. 덕분에 이젠 저흰 치킨교에서 맨날 치킨 치킨 듣지 않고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주십니다. 아, 저, 저도 라면만 먹다가 저분이 돈을 주신 덕분에 배부르게 저녁을 먹을 수 있었어요. 다음 사람. 저, 저도 마트에 전하께서 고기를 먹고 싶어 하셔서 마트에 갔는데 백 원이 부족했는데 저희가 저에게 돈을 주셨습니다. 음, 그렇구만. 그래, 다음. 저도 진상 손님에게 맨날 욕먹고 알바했는데 저분은 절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심지어 물티슈 주셨어요. 그 칭찬 한마디 덕분에 저는 긍정적으로 변하여 지금 알바를 잘하고 있죠. 자, 다음. 아, 랄프 도와줬지. 계란찜 줬잖아, 계란찜. 그래. 덕분에 저는 생명을 연장할 수 있었고 아사만큼 피했죠. 다음. 개! 그래, 개도 도-, 도와줬지. 재판 결과. 너는 우리의 마을 주민들을 모두 도와주었고 고로 나는 그 일을 실수라고 생각하겠다. 넌 이제 이 일에 아무런 관련도 없다. 너의 집에 가서 마음껏 너의 생활을 즐기도록. 트렌딩! 역시!
이백 점 무죄, 백 점 무기징역? 아, 이게 점수 따라 달라지는구나. 촌장님을 죽이면 최소 아마도 배드 엔딩입니다. 촌장님을 죽이면 노멀 해피는 못 본다는 거죠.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된다. 가 결론이군요. 마을 어드벤처였습니다.